안녕하세요. 오늘은 고구마 말랭이를 하려고 하는데요. 텃밭에서 수확한 고구마들 중에서 굼벵이가 먹고 캐다가 쪼개지고 그런 고구마들을 손질해서 말랭이를 한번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아주 쫄깃하고 맛있을 거예요. 자, 그럼 만들기 시작하겠습니다. 이렇게 이런 식으로 예, 아주 깨끗하게 손질이 가능합니다.
깨끗해.
고구마는 적당한 크기로 썰어야 되는데 너무 얇으면 말랐을 때 까슬거리기만 해요. 그래서 손가락 굵기 정도? 이 정도 되면 한 번만 쪼개면 돼요. 이렇게. 예, 쪼갠 뒤에 삶아서 말릴 거거든요. 이렇게 요 정도 굵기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다 손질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찜기에 찔 겁니다. 이렇게 두께가 너무 얇으면 그 쫀득한 맛이 없어요. 요런 경우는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쪼개줘도 조금 두꺼운 것 같은데 말라 놓으면 그렇게 크지 않습니다. 요런 경우는 한 번 자르고 한 번만 더 자르고, 자, 요런 식으로 손질을 해서, 자, 요렇게 손질을 할 겁니다. 고구마 손질이 끝나서 찜기에 찌도록 하겠습니다. 고구마 두께는 손가락 굵기 정도, 예, 그 정도로 해가지고 요거를 찜기에 15분간 센 불로 쪄서 식혀서 말리기만 하면 됩니다. 지금 센 불로 고구마를 15분간 쪄냈거든요. 뚜껑을 한번 열어보겠습니다. 요 정도면 돼요. 이제 요거를 식혀가지고 널기만 하면 됩니다. 잘 말리기만 하면 맛있는 고구마 말랭이가 됩니다. 찜기 위에서 그대로 말리면 고구마가 고슬고슬해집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나씩 조심스럽게 15분이어도 아주 잘 익었어요. 이렇게 해서 쭉 올려가지고 건조를 하면 돼요. 10시간 정도를 건조를 할 건데 중간에 한 번만 뒤집으시면 되고요. 이렇게 보면 고구마를 겹쳐서 쪄도 고구마가 달라붙지 않습니다. 이렇게 딱 따로따로 잘 분리가 되고요. 너무 뜨거울 때 건지지 마시고 5분에서 10분 정도 식히면 무리 없이 이렇게 드러내서 건조기에 넣을 수가 있습니다. 고구마가 겹쳐지지 않게 이렇게 잘 펼쳐서 이렇게 해서 말릴 겁니다. 건조기 온도는 60도도 괜찮고 70도도 괜찮고 오늘은 60도로 말려보겠습니다.
5시간 됐을 때 위쪽과 아래쪽을 한번 바꿔줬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가 잘 말르고 있어서 뒤집진 않았습니다. 이렇게 많이 말랐어요. 많이 말랐고 지금 요 정도 이렇게. 근데 아직 멀었고요. 몇 시간 더 말리면 될 것 같습니다.
고구마를 건조기에 10시간을 말렸습니다. 10시간을 말렸는데, 자, 잘 말랐어요. 잘 말랐고 두께에 따라서 좀 마른 정도가 다릅니다. 지금 이렇게 좀 얇은 고구마는 제대로 이제 다 말랐고요. 더 이상 말릴 필요가 없고, 이렇게 좀 두꺼운 고구마들이 있어요. 얘들은 조금 더 말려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고구마 상태를 보고 이렇게 제가 좀 두껍게 썰었거든요. 이렇게 이런 것들은 좀 더 말려야지 되고, 지금 60도로 10시간을 말렸는데 요 정도 되는 거는 적당하고요. 그 다음에 고구마 말랭이를 만져보면 여기가 이렇게 까슬까슬해서 딱딱해요. 그래서 이거 먹을 때 좀 힘들지 않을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이 이거 이제 보관하실 때 요런 지퍼백에 보관을 하게 되지요. 그러면은 그 안에서 이 끄트머리 쪽이 부드럽게 수분이 고르게 이게 퍼지더라고요. 그래서 먹는데 부드러우면서도 쫄깃쫄깃한 그런 식감으로 맛있게 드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요렇게. 자, 60도에서 10시간이지만 좀 도톰한 경우에는 조금 더 건조가 필요하다. 예, 감사합니다.